안녕하세요. 온량TV 온량입니다. 유튜브 채널로는 오 점 알 점 채널 점 지와지 온량입니다. 페이스북 채널로는 온량티비입니다. 자, 폭풍의 선거전야 무지개 넘어 깜투가 보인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이 년인가 일 년 됐었는데 제가 매번 녹화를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했었죠. 자, 이번에는 결판을 짓도록 합시다. 스타트. 여러가지가 있죠. 로드를 보면 자동에 아주 옛날에 한 건가? 자, 어쨌든 이건 냅두고요. 됐어요? 아, 이제 게임 볼륨 적당하죠? 잠깐 제가 아프리카티비 들어가 볼게요. 이 게임이 유독 볼륨이 좀 커가지고요. 잠시만요. 아, 아, 온량TV 마이크 테스트. 잠시만요. 역시 크네요. 요 정도? 요 정도면 적당할까요? 자, 어서오세요. 요 정도면 볼륨 적당할까? 다시 한번 체크 좀 해볼게요. 소리가 크나 안 크나. 여전히 마이크 소리에 비해서 좀 큰 것 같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요 정도? 더 줄일게요, 소리. 음, 그냥 다양한 매체에서 예, 놀거리를 제공하는 방송입니다. 지금은 게임을 하고 있고요. 자, 볼륨 이 정도면 적당하려나? 더 줄여야 되나? 자, 이 게임은 무슨 선거 관련된 이제 뭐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합니다. 예. 그 역전의 재판인가 뭐 그런 거랑 비슷한 종류의 게임이라고 하네요. 자, 국산 게임이고요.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자 목소리 내야 되나? 일단 분위기 안 키고 그냥 읽을게요. 죄송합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어? 야야, 오랜만. 잘 지냈어? 아, 너구나. 근데 왜 초반부터 여자일까? 여자가 왠지 많을 것 같은 게임이에요. 오랜만에 했지만. 자, 처음 해보는 것 마냥 여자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너구나. 응, 잘 지냈지. 우리 중학교 졸업하고 처음이지? 연락 좀 해. 중학교 땐 내내 붙어 다녔잖아. 학교 갈라졌다고 이러기냐? 시간이 없어서 그래. 너는 몰라도 나는 좀 바쁘잖니? 그 집에 그래 맞다. 너 어느 고등학교지? 파란고등학교. 아, 학교 이름이 뭐가 그래? 야, 몰라. 말도 꺼내지 마. 누가 이렇게 생각 없이 이름을 지었나 몰라. 불만 있었나 봐. 뭐 그래도 빨간 고등학교보단 파란 고등학교가 나아. 시류에 편승할 거라면 주류 기득권 세력이 좋잖아? 농담이 참 시니컬하다. 나라가 꼴통이라서? 그래도 우리 학교 남녀공학이라서 좋아. 한서랑 같이 다닐 수도 있고. 아, 한 살 연하 남자친구? 남자친구라니? 그럼? 부하야, 내 부하. 같은 학교 다니니까 부려먹기도 좋고 써먹을 때도 많고. 여전하구나. 너답다. 넌 어디에 있어도 걱정이 안 돼. 다른 사람을 뜯어 고쳐놨으면 고쳐놨지 넌 그대로겠지. 그 쾌활함이라던가 대책 없는 점이라던가. 칭찬이지? 그래, 칭찬이다. 그래서 요즘은 뭐하고 지내냐? 맞아, 있지. 나 학생 회장 선거 나간다? 뭐? 학생 회장 선거 나간다고. 진짜? 그래, 내가 항상 말했지. 우선은 고등학교 정복이야. 다음은 대학교 정복이고, 그리고 최후에는 국회 정복. 농담이 아니었나봐. 야망 있는 여자아이죠. 자, 소녀. 이게 내 정치 인생의 시작이야. 두고 봐. 깨끗한 물에서 놀아야 할 텐데 말입니다. 자, 듣고 있어? 표정이 왜 그래? 듣고 있어? 듣고 있냐고? 어? 아, 뭐라고? 아, 보통 미소녀 시뮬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보통 남자 주인공이 눈을 가리고 있는데 여기서는 여자가 눈을 가리고 있네요. 자, 얘는 주인공이 아니는, 아, 얘는 그냥 엑스트라인가 봐요. 자, 반장. 하, 여자가 주인공인 것 같습니다. 미안 미안. 독서에 열중하면 아무 소리도 안 들려. 뭐 읽어? 판소? 아리스토텔레스의 정치학. 아무튼 반장 선생님께 부르셔. 아, 평소 다른 게임이면 여자가, 여자 목소리를 좀 내려고 노력하는데 이 게임은 내면 왠지 욕먹을 것 같아. 학습장 <laughs> 때문인 것 같은데? 올 것이 왔군. 잘해봐. 우리도 팍팍 밀어줄 테니까. 고마워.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는 삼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파란고등학교. 원래는 파란고등학교와 파란여고로 나뉘어 나란히 붙어 있었지만 십 년쯤 시대의 조류를 따라 남녀공학으로 통합했다. 사실 파란이라는 희한한 학교 이름보다도 우리 학교의 명물이라면 바로 저 남학생 건물과 여학생 건물을 연결하는 무지개 다리. 남학교와 여학교가 붙어있으면 선거 공약으로 꼭 나오는 이야기가 있다. 바로 두 학교를 다리, 두 학교를 다리로 연결하겠다는 이루어질 수 없는 소망 말이다. 다들 열광하고 재밌어하지만 실현 가능성이 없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다. 그러나 이 학교는 정말 만들고 말았다. 문제는 남녀공학으로 통합한 뒤에 만들었다는 거지. 참고로 무지개는 절대 빨주노초 파남보에 그게 아니라 이 학교의 초대 이사장인 효원 무지개 선생의 이름을 붙인 것이다. 그리고 무지개 다리에는 숨겨진 역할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선생님 부르셨나요? 아, 그래. 우리 반장 왔구나. 무슨 일이시죠? 알고 있지만 귀여운 척 다시 물어보며 애교 있는 웃음을 짓는다. 선생님에게 잘 먹히는 스킬 중에 하나다. 자, 학생회장 출마 관련 서류다. 전부 작성해서 정찬우 선생에게 다음 주까지 제출하면 된단다. 감사합니다. 우리 반장은 할 수 있을 거야. 공부도 잘하고 성실하고 얼굴도 이쁘고 얼마나 좋아. 보육원에서 봉사활동도 한다지. 어이구 좋아요. 이 선생님은 어, 듬직해요 아주. 어. 학교 미래가 어, 반짝반짝 어, 작은 별처럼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 교사 생활 십 년 동안 너 같은 애를 본 적이 없어요. 뷰티풀. 어. 과찬이세요. 부끄럽잖아요. 점수 따려고 봉사활동 하는 건 아니지만 잘 먹히니 보람이 있다. 그래, 이 학년 중에 부학, 아, 부학생 회장하고 서기를 선출하는 건 알고 있지? 부학생 회장 후보는 정했니? 후보 생각해둔 후배가 있어요. 부학생 회장 후보도 매우 중요하단다. 이 학년 지지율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말이다. 맞다. 반장은 이 학년에 우아함이랑 친하지? 친하지만 아미는 아니에요. 선생님에게 살짝 가르쳐주면 안 되겠니? 에이, 선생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비밀로 하는, 비밀로 하는 게 더 재밌잖아요. 녀석 참 귀엽기도 하지. 올해 우리 파란고등학교의 교육청 인증 고교선거제도입 시범학교로 지정된 만큼 학교에 누가 되지 않도록 좋은 모습을 보여다오. 많이 부족하지만 선생님을 실망시키지 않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태도도 이렇게 공손할 수가. 어이구 이뻐요. 선생님은 너 같은 학생을 가르칠 수 있어서 감동 또 감동이에요. Very very good이에요.
저 선생님을 평생의 은사로 존경하고 있어요. 입에서 참기름 떨어지겠다. 내가 생각해도 정말 엄청난 말발이다. 아, 그리고 혹시 아니다. 남자 반에 갈 일은 없지? 네? 남자 반에 왜 갑니까? 안 사람한테 더 전해줘야 되는데. 아니다 아니다. 저기 있네 저기. 담임의 시선이 내 어깨 너머로 향한다. 뒤를 돌아보면 어쩐지 보고 싶지 않은 무언가가 있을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든다. 이지후, 부르지 마세요. 지후야 이리 와보렴. 부르지 말라니까요. 평생의 은사를 치사할까 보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왜 이렇게 다 부담스러운 캐릭터일까? 이 안 입고 온 녀석은 이지우, 내 고교 인생 최대의 라이벌이다. 나는 고등학교 올라와서 드디어 적수다운 적수를 만나고야 말았다. 여자애들이 깍딱 까까까까까 깨깍대는 잘생긴 얼굴 따위 집에 가면 실컷 볼 수 있으니 아무 감흥이 없다. 선생님들의 사랑이 쏠리는 곳을 참을 수 있었다. 시험 기간에 누구에게나 노트를 빌려주는 가식작전도 그렇다 쳐. 그런데 그런 뻘짓을 하다가 노트를 잃어, 잃어먹고도 저번 기말고사에서 날 이긴 건 용서할 수 없다. 저런 바보짓을 하는 놈에게 지다니 내, 내 자존심이. 노트를 잃어버렸다는 소리에 이번에야말로 내가 일 등이라고 김칫국부터 마신 게 창피해서 그런 건 아니다. 절대 아니야. 수아도 있었구나. 안녕, 잘 지냈니? 미리 인사해둬라. 전교 일 등, 이 등이 나란히 학생회장 후보라니 정말 대단한 선거가 될 것 같구나. 그렇게 말하면 담임선생님은 지우에게 다른 봉투를 꺼낸다. 저걸 불태울 수도 없고. 아, 육 학년 반 정도는 <clears throat> 반장도 회장 선거에 나오는 건가요? 어머나도? 물론 학생회장은 우리 수아가 될 거지만 지우도 열심히 해라. 선생님의 평생 은사를 모시겠습니까? 나는 주먹, 주먹을 불끈 쥐었다. 하하, 힘겨운 라이벌이네요. 네, 저도 있는 힘껏 노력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보기 좋다. 어른들이 부정선거다 뭐다 하는 반에 너 같은 학생들이 본보기를 보여줘야지. 이 나라가 음... 그리고 선생님의 설교는 그대로 십 분 동안 이어졌다. 결국 본의 아니게 나와 지우는 같이 교무실로 빠져나왔다. 자, 그냥 목소리 바꿀게요. 자, 되게 거북해도 좀 양해 바랍니다. 자, 나는 이주아와 나란히 복도를 걸어다가, 아, 걸어가다가 코너를 돌자마자 그 녀석을 불러세웠다. 야, 이지우! 교무실을 빠져나오자마자 본성을 드러내는구나. 누가 내 이름을 막 부르라고 했어? 뭐, 수아도 있었구나. 누구 맘대로 친한 척이야. 그래, 그럼 미안해. 참, 내 이름은 막 불러도 돼. 예상외의 반격에 주춤했다. 여, 여기서 더 따지고 들면 어쩐지 내가 치졸한 것 같군. 그러나 물러날 수 없다. 뭐 좋아, 이름 같은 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아무튼 지금까지 학교 시험이니 모의고사 성적 같은 건 전초전 삼 학년 학생회장 선거는 절대 양보할 수 없다. 영화를 너무 많이 봤구나. 내 대학 추천 전형이 걸려있거든? 차마 고등학교 최고 권력자인 자리를 노리고 있다는 이야기는 할 수 없었다. 추천도 사실이니까 틀린 건 아니지.
아, 그 이야기 하긴 전교 일 등이나 이 등이나 그게 그거고 모의고사도 실전이 아니니 의미가 없지. 중요한 건 학생회장이라, 아, 학생, 아, 랄랄랄, 학생회장이라는 타이틀이지. 내가 너한테 한 번도 이긴 적 없다고 해서 이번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마. 그렇게 생각한 적 없어. <laughs> 항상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거든. 천진난만한 표정으로 웃고 있지만 내게는 이 몸이 라이벌로는, 아, 이 몸의 라이벌로 여겨주니 고맙게 생각해라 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인다. 알아, 편견인 거 알아. 사실 저놈은 좋은 녀석이라는 것도 알아. 그치만 싫어. 싫단 말이야. 밥맛 떨어져. 왜 그래? 두, 두, 두고 봐. 그 여의도 선거가 끝나면 끝이야, 끝. 내가 박살내줄 테다. 어, 언제까지 두고만 볼 건데? 어, 언제까지라니. 그거야 빨리 광랩해서 따라잡아야지. 나는 한 발짝 두 발짝 뒤로 물러섰다. 역시 이 학년 무, 무사수행으론 레벨이 부족했어. 나는 죽을 거라고 산을 탔는데 근성없는 녀석들이 정상에 닿기도 전에 하산하자고 조르질 않나. 어? 어? 뭐, 뭐, 뭔 소리래. 잠깐, 이 학년 수학여행 때 산 타고 올라간 거? 그걸 우리가 어떻게 끝까지 올라가? 당연히 도중에 내려와야지. 중얼거릴 땐 못 들은 척 좀 해. 무슨 소리야. 삼신이 건강해야 새 나라의 일꾼이 될 수 있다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건지 알아? 왜 삼 학년은 무사수행 커맨드가 안 뜨는 거야? 두고 보자. 쟤랑 이야기하면 나까지 바보가 된 것 같단 말이야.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건지 알아? 창피해. 그 와중에도 전곡을 찌르는 지적이라니. 이건 역시 생일 선물로 프린세스 메이커를 사준 한서의 잘못이야. 두들겨 패줄 테다. 그래, 내 성적이 만년 이 등인 것도 프린세스 메이커 때문이야. 아, 결국 만원의 근원은 프린세스 메이커. 왔어? 너 때문이야, 너. 또 무슨 영문 모를 소리야. 프린세스 메이커에 빠진 내 삼 개월을 돌려줘. 얼른. 내 내려간 성적도. 얼씨구, 그럼 맨날 축구 게임만 한 난 전교 꼴등이겠네. 지우 선배한테 밀린 걸 게임 탓으로 돌리지마. 한심하긴. 반박할 수가 없어. 저녁. 네가, 아, 내가 네 말은 아냐? 으, 밥은 내가 하고 있으니까 반찬. 네네, 알겠습니다. 이 건방진 꺽다리 한 살 연하의 제안서. 우리 학교 이 등. 아, 이 층에 사는 소꿉친구 겸 식충이다. 한서의 아침과 저녁은 항상 내가 담당하고 있다. 내가 자비심이 넘쳐서 불쌍한 고교생에게 적선하고 있는 건 아니고 필요에 의한 품앗이다. 아버지 매일 야근, 어머니께, 아, 어머니는 가게. 그래서 우리 자매는 늘 자력으로 저녁을 해결했다. 이 층의 한서도 저녁에는 늘 한서 혼자, 삼 층의 진이도 오빠도 그래서 일, 이, 삼 층 아이들 네 명이 모여서 저녁을 먹을지도 언. 밥을 잘하는구만.
설마 우리 언니랑 진이 오빠가 눈 마셔 나갈 줄이야. 그게 삼 년 전. 지금은 둘밖에 안 남았다. 아이고. 그냥 주인공 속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거는요, 그냥 제가 원래 목소리로 할게요. 하기가 힘들어요. 목, 목이 금방 아파요. 슬슬 요리, 아, 요리 배울 때도 안 됐냐? 수아 누나가 잘 만드는데 왜 나가? 아, 왜 내가? 요즘 시대엔, 시대엔 남자도 요리를 잘해야 사랑을 받는다고. 진인 사대 천명이라고 못해도 못하는 대로 살 길이 있겠지. 이상한 데서 고자, 아, 고자란다. <laughs> 고사성어 쓰지 마. 말이라도 못하면 말을 안 해. 나는 분주하게 움직였다. 어제는 무리했으니 오늘은 단출하게 먹어야지. 아, 맞다. 밥 퍼라. 국하고 반찬 다 됐다. 야호. 밥은 세 그릇. 설마. 나가봐. 아, 밥 좀 편하게 좀 먹자. 한서는 후다닥 현관으로 뛰쳐나갔다. 또 왔냐? 안녕? 누나, 아, 우암이 왔어. 뭐야, 하, 하, 이, 이름이 좀 애매해요, 다. 어. 어, 들어오라고 해. 음. 일단 들어오시죠. 어머, 고맙기도 해라. 언니 저 왔어요. 어, 그래, 그래. 자리에 앉아. 한 손은 수저 놓고. 네, 네. 이 끝내주는 미소녀는 우리 학교의 최고의 미인, 우아미. 단순히 얼굴만 이쁜 게 아니라 교복을 입고 있으면 학생복 모델이요. 사복을 입고 있으면 패션 잡지 모델이다. 교문 앞에서 이상한 놈에게 붙잡혀 있는 걸 구해준 뒤로 계속 친하게 지내고 있다. 자, 됐다. 된장찌개 만들어뒀던 밑반찬을 다 꺼내놓으니 제법 풍성하다. 잘 먹겠습니다. 역시 언니가 만든 밥은 최고예요. 칭찬 더해라, 더해. 이놈은 매일 먹으니 고마운 줄을 몰라. 누가 안 고맙대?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짱이다. 최고야. 됐어? 내 저놈의 입을 꿰머, 꿰매버려야 속이 시원하지. 이제 언니네 집에서 모이는 것도 마지막이네요. 응, 선거 본부로 교실 학, 하나씩 배당될 테니까 앞으로는 거기서 모이면 돼. 아미는 우리 캠프의 석이다. 남학생 사이에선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는 미소녀 아이돌을 그냥 내버려둬선 안 된다. 손에 들어온 인적자원의 유, 유효 적절한 활용이 선거전 승리의 열쇠라고 생각했던 나는 아미에게 서기 자리를 제의해봤다. 아미는 뛸 듯이 기뻐하며 우리 편에 합류.
나는 참 복도 많은 사람이야. 이 학년 최고의 미소년과 미소녀를 둘 다 손에 넣다니. 밥 더 먹을 사람. 그러나 그 이 학년의 최고의 미소녀는 어느샌가 빈 밥그릇을 들고 밥솥 앞에 서 있다. 네 식욕은 십 년을 봤는데도 아직도 익숙해지질 않아. 저 삐쩍 마른 꺽다리가 미친듯이 먹여대는 걸 보면 세상에 신이 없다는 걸 실감하게 된다. 누구는 밥솥채로 처먹어도 얼굴이 주먹만 하고 누구는 하굣길에 튀김 하나가 뱃살로 간다고. 아니, 간다 이거지. 역시 대사가 많은 게임은 오늘 말을 많이 한 컨디션에서 말하기는 좀 힘드나 봐요. 자, 짧게 했지만 오늘은 이 게임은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꾸만 발음이 꼬여가지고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자, 세이브하고요. 저장했죠? 아니요. 자, 나가요. 자, 그러면 폭풍의 선거전야 일 회였습니다. 끝!